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중성 메이크업 1탄 남자 idol 메이크업을 도전해볼 건데요. 우리나라 남자 idol들 정말 멋있잖아요. 엑소, bigbang, 방탄소년단 등등 중성적인 매력을 굉장히 어필하고 싶을 때 이 남자 idol 메이크업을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저도 한번 남자 idol이 되어보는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남자 idol 사춘기 왜 이렇게 하얗지 근데? 피부를 화사하고 투명하게 연출해주는 빛의 볼륨감 잘못 가져왔어.
모공을 막아주는 프라이머 역할만 심플하게 있길 바랬는데 그것보다는 얼굴 톤을 화사하게 빛나게 해주는 기능이 센 걸로 잘못 가져왔네요. 그래도 기본 기능은 충실할 테니까 가져온 건 써야죠. 평소보다 더 빛나는 얼굴로 idol이 돼봅시다. 소량만 짠 걸 얼굴 중심부를 위주로 굴려서 발라줍니다. 얼굴 잡티, 프라이머로도 안 되는 넓은 모공, 여드름, 다크서클과 하이라이터를 줄 수 있는 부분까지 발라서
남자니까 터프하게. 뭐지 이거? 이거 뭐지? 이 바다가 여기도 나냐?
골고루 펴주면 컨실러는 끝!
자국 남음.
저는 얼굴에 잡티가 많아서 커버력과 밀착력이 아주 우선시 돼야 되는데 이건 쓰던 거보다도 촉촉한 타입이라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네요. 얼굴에 절대 손대면 안 될 듯. 어쨌든 쿠션 완료! 두세 번째 색상으로 턱을 널찍하게 쓸어주고 두 번째 색을 작은 붓에 묻혀서 눈썹과 코 연결 부위와 콧대를 눌러줍니다. 코끝을 사선으로 쓸어내려서 날렵하게 만들어줄게요. 입술 아래도 음영 터치. 음영 메이크업으로 마무리할 거기 때문에 쉐딩 파우더 가장 밝은 색으로 눈두덩이 섀도우로 활용할게요. 브러쉬에 두세 번째 색상이 묻어있어서 어느 정도 어둡게 들어갈 수 있어요. 아래 삼각존 부분도 널찍하게 쓸어줄게요. 다음은 이 고구마 같은 색깔을 손가락에 묻혀서 아까 바른 부위보다 조금 더 좁은 영역에 발라줍니다. 채도가 많이 낮은 색상들을 사용해서 시크한 느낌을 살려줄 거예요. 언더 같은 좁은 영역에 바를 때는 브러쉬에 묻혀서 세밀하게 발라주세요.
다음은 너무 귀신 같지 않게 따뜻한 색감이 드는 카키색으로 눈꼬리 부분에 음영을 잡아준 뒤 슬슬 앞으로 블렌딩 해줄게요. 다음은 모노아이즈 스모크로 아이라이너를 대신하겠습니다. 남자가 이 정도 화장하는 것도 많이 하는 거죠. <laughs> 아이라인이 들어간다 생각하는 영역을 작은 붓으로 세밀하게 채우고 언더 3분의 1 지점까지도 내려와주세요. 다음은 스킨푸드 아이브로우 키트를 이용할게요. 두 색을 섞었어도 무방해요. 눈썹 비는 부분을 꼼꼼히 채워주다가 남자니까 눈과 눈썹을 좀 더 붙이기 위해 눈썹 아래쪽으로 선을 두껍게 만들어주세요. 여자랑은 조금 다르죠? 눈과 눈썹이 붙으면 눈도 좀 더 커 보일 수 있고 남성스러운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입은 기본적인 혈색만 돌게 살짝 색이 있는 립밤을 발랐는데요. 여기다 채도를 낮추기 위해 섀도우를 올리겠습니다. 아까의 그 색바랜 고구마색 섀도우를 꺼내서 입술에 톡톡톡 올려주세요. 그럼 채도가 살짝 낮은 입술이 완성됩니다. 밝은 베이지색 섀도우로 하이라이트를 줄게요. 진짜 심플하게 콧대와 애교살 부분만 터치터치. 남자 아이돌들 웃으면 아주 애교 터지잖아요.
저도 뒤처질 수 없죠.
그리고 찝어놨던 앞머리를 풀으면 간단하고 심플하게 남자 아이돌 메이크업 완성! 자, 여러분 이렇게 남자 아이돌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요. 심플하지만 시크하게, 간단하지만 간지나게 남자 아이돌이 되는 방법이었습니다. 저는 아이돌 중에 누굴 닮은 것 같나요? 여러분도 머리가 짧거나 남성스러워 보이고 싶을 때 한번 따라해보세요. 추천해드릴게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즐거운 삶을 사세요.